안녕하세요. 의사 이현무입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남성 건강, 특히 시니어 성건강과 활력 관리 분야에서 진료를 해왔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그냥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지만 사실은 건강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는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혹시 요즘 아침에 일어나도 예전 같지 않다거나 예전엔 쉽게 하던 일이 유난히 피곤하게 느껴지진 않으신가요? 또 부부관계에 자신감이 줄거나 이유 없이 의욕이 떨어지는 느낌이 드시나요? 이런 증상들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남성 활력 저하의 네 가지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신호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집에서 자연스럽게 회복하는 방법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분명히 아, 나도 다시 좋아질 수 있겠구나 라는 희망을 얻으실 겁니다. 많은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당연히 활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 진료실에서 보면 단순한 노화 때문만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고 그 원인을 방치했기 때문에 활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바로 호르몬 불균형, 특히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의 감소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근육, 성기능, 집중력, 심지어 자신감과 행복감까지 좌우하는 핵심 호르몬입니다. 사십 대 이후부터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해 육십 대가 되면 젊었을 때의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호르몬 저하가 단순히 성기능 저하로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피로감이 잘 안 풀리고 잠이 깊지 않거나 이유 없이 짜증이 많아지는 것도 같은 흐름 안에 있습니다. 또한 복부 비만이 생기고 근육이 줄어드는 것도 호르몬 저하의 결과이죠. 이렇게 되면 순환이 나빠지고 심혈관 기능도 약해져서 결국에는 발기부전, 활력 저하, 우울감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원인은 만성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지속적으로 높으면 몸은 생존 모드로 전환되어 생식 기능과 에너지 대사가 억제됩니다. 즉, 몸이 스스로 활력을 차단하는 것이죠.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요즘은 마음이 예전 같지 않다라고 표현하시는데 이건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호르몬과 뇌의 생리적 변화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잘못된 생활 습관입니다. 야식, 과음, 운동 부족, 불규칙한 수면 패턴은 모두 테스토스테론을 급격히 낮춥니다. 특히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과 복부 비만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호르몬 균형을 더 악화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심리적 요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나이 들어서 당연하지 라는 체념, 자신감의 상실, 부부간 대화 단절은 몸의 회복력까지 떨어뜨립니다. 우리 몸은 마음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남성 활력 저하는 단순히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호르몬, 스트레스, 생활 습관, 마음의 균형이 무너진 결과입니다. 이 네 가지가 서로 영향을 주며 활력을 점점 약하게 만들죠. 하지만 좋은 소식은 있습니다. 이 원인들은 나이를 되돌릴 수는 없어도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요인이라는 겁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많은 분들이 시도하지만 효과를 보지 못하는 기존 치료법의 한계와 왜 실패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진료실에 오시는 많은 남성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선생님, 약을 먹으면 그때는 좀 낫다가도 며칠 지나면 다시 예전 같아요. 이게 바로 단기적 약물 치료의 가장 큰 한계입니다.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것이 바로 발기부전 치료제입니다. 시중에서 흔히 알려진 비아라, 시스 같은 약이죠. 이 약들은 일시적으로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개선하기 때문에 당장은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증상만 가리는 일시적 응급조치일 뿐 근본적인 활력 회복과는 전혀 다릅니다. 이 약들을 장기간 사용하면 오히려 몸의 자연 조절 기능이 약해져 약 없이는 반응하지 않는 의존 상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틴타스린차스더구나 고혈압약, 당뇨약을 함께 복용하는 분들은 혈압이 떨어지거나 두통, 어지럼증 같은 부작용을 겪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많이들 시도하는 것이 건강보조식품입니다. 홍삼, 마카, 오메가삼, 각종 정력제. 이름만 들어도 건강해질 것 같죠. 하지만 이런 보조제는 대부분 테스토스테론 생성 자체를 자극하지 못합니다. 즉, 근본 원인인 호르몬 불균형을 해결하지 않기 때문에 일시적으로만 기분이 좋아지거나 피로가 덜한 느낌을 줄 뿐 지속적인 활력 회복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육십오 세 이 선생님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 선생님은 이 년 동안 홍삼, 비타민, 아르기닌 보충제를 꾸준히 드셨지만 체력은 오히려 떨어지고 부부관계도 점점 자신이 없어졌다고 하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고 수면 시간이 불규칙하며 복부 비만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즉, 생활 습관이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보조제만 드셨던 거죠. 원인이 그대로이니 결과도 바뀌지 않은 겁니다. 또 다른 칠십 세 김 선생님은 온라인에서 판매되는 자연 강화제를 복용하셨습니다.
처음엔 좋았지만 한 달쯤 지나자 두통과 속쓰림이 생겼고 검사 결과 간 수치가 상승해 있었습니다. 이런 제품들 중에는 실제로 의약품 성분을 몰래 넣은 경우도 있어 간독성, 혈압 상승, 심혈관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흔한 실수는 운동을 조금만 하면 괜찮아지겠지? 하는 단기 체력 회복형 접근입니다. 물론 운동은 매우 중요하지만 체계 없이 무리한 웨이트나 불규칙한 생활 속에서 간헐적으로 하는 운동은 오히려 피로 호르몬을 증가시켜 활력을 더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활력 회복, 활력 회복에는 근육 운동, 수면, 식단, 스트레스 관리가 함께 맞물려야 합니다. 즉, 많은 분들이 약으로 해결하려는 사고방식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몸의 자연 회복 시스템을 깨워주는 근본적 접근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남성 활력은 약으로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내 몸의 엔진을 다시 작동시켜야만 진짜 회복이 가능합니다. 이현무 원장의 진료실에서 제가 늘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몸은 약이 아니라 습관과 호르몬이 고칩니다. 우리의 몸은 본래 회복 능력이 강합니다. 문제는 그 기능이 잘못된 생활 습관, 만성 스트레스, 수면 부족 때문에 꺼져 있다는 것이죠. 그 스위치를 다시 켜주는 게 바로 자연적 회복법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여러분이 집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자연적인 활력 회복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별도의 약이나 보조제 없이 일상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변화의 루틴을 함께 만들어 봅시다. 이제부터는 약이나 보조제 없이 여러분이 집에서 스스로 남성 활력을 되살릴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핵심은 어렵지 않습니다. 몸의 엔진을 다시 켜는 생활습관 루틴을 만드는 것이죠. 일. 테스토스테론을 깨우는 아침 루틴. 테스토스테론은 아침 여섯 시, 열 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분비됩니다. 이 시간대를 활용하면 자연스럽게 호르몬 리듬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먼저 일어나자마자 햇빛을 십 분 이상 쬐세요. 햇빛은 뇌시 뇌 속의 시상하부를 자극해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고 기분을 안정시키는 세로토닌도 높여줍니다. 그 다음 가벼운 스트레칭과 오 분의 깊은 호흡을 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아침을 바쁘게 시작하지만 호흡을 조절해주는 것만으로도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고 심박수를 안정시켜 하루의 활력을 준비시킵니다. T 활력을 만드는 음식 관리. 테스토스테론을 높이는 식단의 핵심은 단백질 플러스 건강한 지방 플러스 미네랄입니다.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달걀, 들기름, 견과류, 굴, 마늘, 브로콜리, 토마토가 있습니다.
특히 굴에는 아연이 풍부해 남성 호르몬 합성에 직접적으로 작용하고 브로콜리는 과도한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제거를 돕습니다. 반면 흰쌀밥이나 빵, 단 음료는 인슐린을 급격히 올려 호르몬 불균형을 악화시키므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저녁 식사는 가능한 한 잠자기 세 시간 전에 끝내고 식사량은 점심보다 적게 하세요. 이렇게 하면 밤 동안 성장 호르몬이 잘 분비되어 수면 중에도 자연적인 회복과 근육 유지가 일어납니다. 삼 집에서도 가능한 근육 자극, 운동 테스토스테론을 유지하려면 무리한 헬스보다 꾸준한 저강도 근육 운동이 더 효과적입니다. 하루 이십, 삼십 분 아래 루틴을 오 일만 유지해 보세요. 스쿼트 십오 회 엑스 삼 세트, 허벅지. 근육은 호르몬 공장입니다. 푸시업 십 회 엑스 삼 세트, 상체 혈류순환과 자세 교정에 좋습니다. 플랭크 삼십 초 엑스 삼 세트, 복부 지방 감소와 코어 강화에 필수. 걷기 삼십 분, 심혈관 건강 개선과 스트레스 완화 효과. 운동할 때 중요한 건 강도보다 리듬입니다. 호흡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무조건 매일 같은 시간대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은 리듬에 반응하는 생체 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사. 수면의 질이 활력의 절반이다. 테스토스테론은 밤 열한 시 새벽 두 시 사이에 집중적으로 분비됩니다. 그런데 이 시간대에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면 호르몬 분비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따라서 수면을 호르몬 회복 시간으로 인식해야 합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티비 대신 가벼운 책이나 명상, 따뜻한 샤워로 몸을 이완시키세요. 온도는 십팔, 이십 도 정도, 불빛은 최대한 낮춰야 멜라토닌과 테스토스테론이 함께 분비됩니다. 하루라도 수면의 질이 좋아지면 다음 날의 집중력, 기분, 활력이 모두 달라집니다. 가소 스트레스 관리와 마음의 회복, 몸의 활력은 마음의 평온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오랜 직장 생활을 마치고 은퇴한 분들은 쓸모 없어진 느낌, 의욕 저하를 자주 호소하십니다. 이런 감정이 오래 지속되면 뇌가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줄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하루에 한 번 자신만의 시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조용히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생각을 정리하거나 가벼운 음악을 듣고 산책을 하세요. 이 단순한 습관이 마음을 안정시키고 몸의 회복 신호를 다시 켜줍니다. 또한 배우자와의 대화가 활력 회복에 큰 영향을 줍니다.
감정을 숨기지 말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고 면역력이 올라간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육. 일상 속 자연 호르몬, 루틴 정리. 아침 햇빛, 플러스 스트레칭, 펠스, 단백질 아침 식사 점심, 균형 잡힌 식단, 십 분 산책 저녁, 가벼운 운동, 플러스 조기 식사 밤, 디지털 기기, OFF, 따뜻한 샤워, 규칙적 수면. 이 간단한 루틴을 이 주만 유지해도 몸의 에너지 흐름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 상당수가 약을 줄여도 활력이 돌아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활력과 회복은 약이 아니라 습관의 힘으로 가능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매일 작은 루틴을 실천해 보세요. 다음 파트에서는 실제 환자분들이 어떻게 변화를 경험했는지 구체적인 사례 삼, 사 명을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환자분들은 처음에는 이제 나이도 있는데 뭘 하며 체념한 표정으로 들어오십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을 바로잡고 자연적인 회복 루틴을 꾸준히 실천한 뒤에는 정말 놀라울 만큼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중 몇 분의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일. 칠십 세 김 선생님, 다시 자신감을 찾다. 김 선생님은 사십 년 넘게 교직 생활을 하셨고 은퇴 후 활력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고 부부관계도 자신이 없다고 하셨죠. 검사 결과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이 점 삼 카트 밀리리터로 매우 낮았습니다. 저는 김 선생님께 약 대신 생활 리셋 루틴을 권했습니다. 매일 아침 햇빛 십 분, 하루 삼십 분 걷기, 저녁 일곱 시 이후 금식, 그리고 열한 시 취침. 처음 이 주는 힘들었지만 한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기상 시 피로감이 줄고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삼 개월 뒤 재검사에서는 테스토스테론이 삼 점 이공이 밀리리터로 상승했고 스스로 요즘은 부부관계가 자연스러워졌어요 라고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김 선생님은 지금도 매일 산책과 아침 스트레칭을 빼먹지 않습니다. 이. 육십오 세 이 선생님, 피곤이 사라지고 집중력이 돌아왔다. 이 선생님은 사업체를 운영하며 늘 스트레스 속에 살았습니다. 식사는 불규칙했고 야근이 잦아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죠. 늘 피곤하고 짜증이 많아지자 가족관계도 소원해졌다고 합니다. 검사에서는 테스토스테론 저하와 간 기능 수치 상승이 함께 나타났습니다. 저는 우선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 제한, 저녁 열 시 이후 전자기기 사용 금지, 그리고 이십 분 명상을 권했습니다. 이 주 후부터 수면 질이 좋아지고 한 달 후에는 오후 피로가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가족들도 표정이 훨씬 부드러워졌다고 할 정도였죠.
몸이 좋아지니 자연스럽게 일도 잘 풀리고 자신감이 회복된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삼. 칠십사 세 박 선생님, 운동으로 삶의 리듬을 되찾다. 박 선생님은 심혈관 질환 병력이 있어 강한 운동을 두려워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작은 움직임부터 시작합시다 라고 말씀드렸죠. 첫 달은 집에서 스쿼트 십 회, 플랭크 이십 초로 시작했습니다. 매주 조금씩 늘리면서 삼 개월 후에는 매일 삼십 분 걷기와 푸시업 십오 회를 꾸준히 할 정도로 체력이 향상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건 박 선생님이 운동을 하면서 마음이 밝아졌다고 말씀하신 부분이었습니다. 혈압도 안정되고 수면도 깊어졌습니다. 그는 지금도 매일 몸이 움직이니까 인생이 다시 즐겁다고 하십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은 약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몸의 회복력을 키웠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믿기 어렵다고 하셨지만 꾸준히 실천하면서 몸과 마음의 변화를 직접 느끼셨습니다. 특히 배우자나 가족의 지지가 큰 힘이 되었고 그 덕분에 건강뿐 아니라 관계의 온기와 자신감도 되찾으셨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렇게 회복된 활력이 단순한 성기능 개선을 넘어 삶 전반에 어떤 긍정적 변화를 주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활력이 돌아왔다는 말을 하실 때 단순히 몸이 좋아졌다는 의미만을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활력이 회복되면 마음의 에너지, 관계의 온기, 삶의 자신감이 함께 되살아납니다. 저는 이것을 전인적 회복이라고 부릅니다. 일. 몸이 변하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테스토스테론이 회복되면 단순히 성기능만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뇌의 신경 전달 물질, 특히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함께 균형을 이루면서 기분이 안정되고 집중력도 회복됩니다. 즉, 몸이 건강해지면 자신감과 활력 있는 표정이 자연스럽게 돌아옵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육십팔 세 환자분은 활력 회복 프로그램을 삼 개월간 실천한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아침에 눈 뜨면 그냥 하루가 부담이었는데 요즘은 오늘 뭐 해볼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단순한 체력 회복이 아니라 삶의 에너지 방향이 바뀐 변화입니다. 이. 기억력과 집중력, 뇌의 활력이 함께 회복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뇌의 기능과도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수치가 낮을수록 기억력 감퇴, 우울감, 무기력증이 심해지죠. 반대로 호르몬 균형이 회복되면 신경세포 재생과 혈류량이 증가하면서 사고가 명료해지고 판단력도 좋아집니다.
실제로 활력 루틴을 실천한 분들의 뇌파 검사를 보면 집중력과 안정감을 나타내는 알파파가 눈에 띄게 증가합니다. 즉, 몸을 관리하는 것이 곧 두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라는 뜻입니다. 삼. 부부 관계와 가족 관계의 회복 활력 저하로 인해 가장 먼저 흔들리는 영역이 바로 관계입니다. 많은 분들이 몸이 예전 같지 않으니 자연스럽게 부부 관계도 멀어졌다고 말씀하시죠. 하지만 몸이 회복되면 마음에 여유가 생기고 대화가 부드러워지면서 관계가 다시 따뜻해집니다. 한 칠십이 세 환자분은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예전엔 괜히 아내와 말다툼이 잦았는데 요즘은 그냥 미소가 나옵니다. 아내가 먼저 요즘 좋아 보인다고 하네요. 이런 말들이 저에게는 가장 큰 보람입니다. 활력의 회복은 단순한 성기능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의 연결을 회복하는 과정이기 때문이죠. 사. 삶의 질, 즉 행복감의 회복, 남성 활력이 돌아오면 삶 전체가 다시 색을 찾습니다. 먹는 음식이 더 맛있고 산책이 즐거워지고 손주와 노는 시간에도 에너지가 넘칩니다. 이건 단순히 몸이 가벼워졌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뇌에서 분비되는 도파민과 엔도르핀의 활성화로 인해 살아있음을 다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이제 늙었으니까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 몸은 여전히 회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그 신호를 우리가 무시해왔던 것이죠. 조금만 습관을 바꾸고 몸을 돌보면 칠십 세, 팔십 세에도 활력 있고 품격 있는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결국 남성 활력 회복은 단순히 몸을 고치는 일이 아니라 삶 전체의 균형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몸, 마음, 관계, 사회적 자신감, 이 네 가지가 함께 회복될 때 비로소 진짜 건강이 완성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일상 루틴 가이드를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볼까요? 남성 활력 회복의 핵심은 약도 보조제도 아닙니다. 몸의 자연 리듬을 회복하고 꾸준한 루틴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침엔 햇빛 십 분, 플러스 스트레칭, 플러스 단백질 중심의 식사. 낮에는 가벼운 걷기나 근육 운동 이십, 삼십 분, 규칙적인 식사. 저녁엔 무리하지 않는 운동 후 세 시간 전 조기 식사. 밤에는 전자기기 오에프 웹, 따뜻한 샤워, 열한 시 이전 취침. 이 네 가지 루틴을 단 이 주만 꾸준히 해보세요. 몸이 스스로 회복하고 에너지가 다시 흐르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점, 비교하지 말고 기록하세요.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덜 피곤했는가? 아침 기분이 어땠는가? 이런 작은 변화가 쌓이면 어느 날 거울 속에 자신이 달라져 있습니다. 꾸준함이 약보다 강합니다. 당신의 몸은 지금 이 순간에도 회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부터 한 걸음씩 시작해 보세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 나도 다시 좋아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그 순간이 바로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입니다. 몸은 여전히 변화할 힘을 가지고 있고 당신의 삶은 다시 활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약에 의존하지 않아도 됩니다. 매일의 작은 루틴이 쌓이면 몸이 스스로 건강을 회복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건강 여정을 이어가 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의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